안녕하세요. YB의 5분 주식입니다. 오늘 영상은 최근에 시장의 강섹터로 자리잡은 테마 중 해당 테마별로 콕콕 하나씩 집어봤습니다. 자, 먼저 뭐가 있을까요? 최근 양극재 시장 다 죽었죠. 테슬라에서 배터리를 LFP로 교체하겠다고 얘기해서 양극재 단기 투심이 죽었는데 갑자기 천슬라로 올라버린 탓에 LFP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시장입니다. 어차피 양극재도 가긴 가겠지만 당연히 전기차 고객이 테슬라만 있는 거 아니고 GM이 더 큽니다. 지금 당장 흐름을 돌리기엔 무리가 있고 역시 LFP가 단기 테마로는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죠. 오늘만 보면 역시 파워넷이 대장으로 잘 갔다고 볼 수 있고 아직 안 간 LFP 배터리가 뭐가 있냐면 대보마그네틱이 있겠습니다. 원래는 아모그린텍 하려고 그랬는데 타이밍이 좀 안 맞았어요. 차트가 바닥이다 보니까 빠르게 가진 않을 수 있지만 적어도 부담 없는 종목이죠. 하지만 뭐 트레이딩이나 빠른 대응의 종목이 있다면 코윈테크가 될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는 여전히 강한 메타버스가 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도 있듯이 맥스트, 자이언트 스텝, 뉴, MP, 이노덱까지 전부 좋은 흐름이 나오곤 있지만 아직 상승 여파가 많이 남은 종목이 또 하나 있죠. 바로 코세스입니다. 그리고 코세스가 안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알체라까지 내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섹터. 최근 테슬라가 천슬라 가면서 관련주들이 강한 상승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 포드 역시 그런 흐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종목은 만도가 되겠습니다. 관련주는 현대오토에버도 있고 하지만 힘으로 치면 역시 만도만 한 게 없죠. 만도 같은 종목은 뭔가 꾸준히 올라간다 혹은 강한 탄력이 예상된다 이런 투자자분들보다는 안 가기는 어렵고 갈 때 한번 세게 가지겠다 하고 6, 7 거래일 정도 보실 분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네 번째 강섹터 중 해볼 만한 종목은 게임 섹터인 엠게임이 되겠습니다. 요즘 위메이드 펄어비스 굉장히 강력한 만큼 YJM 게임즈 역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YJM 게임즈도 탄력이 좋지만 엠게임으로 선정을 해봤어요. 게임은 AR과 VR에 속하기 때문에 크게 보면 메타버스로 봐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섹터는 그린에너지에서 원전입니다. 최근에 해외 원전 수주부터 국내 홍준표의 공약이기도 한 정책주죠. 갑자기 추워진 날씨만큼이나 의류의 섹터도 좋지만 역시 겨울철 에너지는 원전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진과 보성파워텍 중에 엄청나게 고민을 했는데요. 결국 우진으로 선택하게 됐고요. 역시 한방에 있는 종목이죠. 그린에너지는 탄소를 메인으로 꼽는 경향이 있는데 곧 다가오는 11월에 탄소 관련 스케줄이 하나 있습니다. 원전의 차트적 위치가 부담되신다면 직장인 단기 스윙 개념으로 탄소 관련주를 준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현재 시장에서 강섹터에서 종목별로 하나씩 꼽아봤는데요. 역시 매수해볼 만한 밴드를 이번에도 음영으로 표기를 해드렸고 저는 계속해서 컨텐츠를 올리겠죠. 당연히 빠르게 알게 되신 분들은 좋은 수익을 만나볼 수도 있는데 늦게 보신 분들은 손해가 좀 있을 겁니다. 그러니 해당 영상을 주위에 많은 추천과 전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YB 5분 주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